부모님 효도 선물을 찾고 있거나 아니면 우리 가정에서 사용할 쓸만한데 가격까지 좋은 안마의자 찾고 계신가요? 요즘은 국내외 안마의자 브랜드끼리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전반적인 성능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가격대도 다양하게 출시되면서 가격과 성능을 모두 잡은 안마의자 제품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저렴한 것만 사게 되면 오 년 십 년 이상 사용할 가전인데 마음에 안 들어 당근에 내놓거나 빨래 건조대 신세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합리적인 가격대의 성능은 물론 후기까지 좋은 이천이십오 년 안마의자 추천템 베스트사와 각 제품별 따끈따끈한 최신 할인 소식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쿠쿠리네이처 안마의자입니다. 이번 제품은 현재 오십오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되면서 무려 구십팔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로켓 설치까지 지원하는 역대급 가성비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당 제품은 할인폭 변동이 자주 발생하는 모델인 만큼 지금처럼 할인할 때 빨리 구매하는 게 최소 육십만 원 이상은 아끼는 방법입니다. 저렴하다고 성능이 딸리거나 제품이 허접하냐? 절대 아닙니다. 칠백 개가 넘는 리뷰에도 별점 오 점 만점은 물론 모든 평가 영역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사오십 대 이상 연령층에게 인기가 있는 모델인 만큼 부모님 효도 선물로 적당히 가격도 있으면서 실용적인 모델을 찾으셨다면 이번 제품을 주목해주세요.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기본기에 충실하면서도 실속 있는 기능들을 갖춘 가성비 좋은 쓰리디 입체 안마의자로 마사지볼이 단순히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뒤 좌우로 입체적으로 작동해 목, 어깨 등 허리 같은 깊은 근육까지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프레임 구조는 에스엘형 설계로 되어 등과 허리 라인을 따라 곡선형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척추를 따라 밀착된 느낌으로 전신을 안아주는 듯한 자연스러운 안마감을 제공하는 구조입니다. 자동 체형 인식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안마 시작 전 사용자의 어깨 위치를 감지한 뒤 체형에 맞춰 마사지 포인트를 조정해 주는데요. 전신 에어코스 마사지 기능은 팔, 종아리, 엉덩이, 다리까지 에어백이 부드럽게 압박해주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해주는데요. 특히 종아리가 자주 붓거나 다리가 쉽게 피로해지는 중장년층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동 모드는 총 여섯 가지로 세팅되어 있어 회복, 이완, 스트레칭 등 다양한 마사지 프로그램을 버튼 하나로 쉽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컨디션에 따라 매일 다른 마사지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무중력 reclining 기능도 지원되는데요. 최대 백오십삼 도까지 등받이를 눕힐 수 있어서 마치 공중에 둥둥 떠있는 듯한 편안한 자세로 안마를 받을 수 있습니다. 등 부위에는 온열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인 열감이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특히 허리나 등 쪽이 자주 뻐근한 분들에게 따뜻한 찜질 효과까지 함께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기본 안마 기능부터 무중력, 온열, 전신 에어 마사지까지 꼭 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갖추고 있는 제품인데요. 복잡한 기능 없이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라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중장년층 사용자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실속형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안마의자계 대표 브랜드인 제스파에서 출시한 가성비 모델과 최신 기능까지 탑재된 프리미엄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스파 컴포르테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백만 원대 안마의자 중에서도 가장 많은 판매량과 사용자 후기를 기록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쿠팡 기준 사천 개가 넘는 리뷰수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주요 특징은 쓰리디 안마볼 시스템입니다. 안마볼이 상하, 좌우, 앞뒤로 입체적으로 움직이면서 등과 허리, 엉덩이 라인을 따라 정확한 포인트를 자극해주는 방식인데, 단순히 두드리기나 주무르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근육 깊숙이 전달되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레임 구조는 인체 곡선을 따라 설계된 에스엘 프레임입니다. 목부터 엉덩이까지 자연스럽게 밀착되면서 척추를 따라 흐르는 안정적인 안마감을 제공합니다. 자동 마사지 코스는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깨, 팔, 종아리, 발까지 이어지는 전신 에어 마사지도 탑재돼 있어 중장년층이 선호하는 부드러운 압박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무중력 reclining 기능, 허리 온열 기능, 슬라이딩 설치 구조, 프리미엄 피유 소재 적용 등 안마의자에 필요한 핵심 기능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블루투스나 화려한 부가 기능은 없지만 기능의 밸런스와 내구성, 그리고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까지 감안했을 때 이 제품은 실패 없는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가성비와 신뢰도 모두 높은 모델입니다. 다음은 제스파 소노디아 모델입니다. 같은 에스엘 프레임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지만 이 제품은 한 단계 더 정교한 안마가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두 개의 모듈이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듀얼 코어 엔진이 탑재돼 어깨와 허리 같은 복합 부위를 동시에 혹은 다르게 관리할 수 있어 안마의 섬세함이 한층 강화된 제품입니다. 마사지 방식은 지압, 주무름, 두드림, 롤링 등 기본 기법에 총 열다섯 가지 자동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자 컨디션에 맞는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하는데, 어깨부터 종아리, 발까지 전신을 커버하는 에어백 압박 마사지 역시 탑재되어 있습니다. 소노디아 모델의 가장 큰 차별점은 음성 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총 열세 개 이상의 명령어를 인식할 수 있어서 리모컨 없이도 마사지 시작해 종료해와 같은 음성으로 직관적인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편리한데요. 특히 리모컨 조작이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나 안마 중 설정 변경이 필요할 때 손을 쓰지 않고도 큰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한 허리와 종아리 부위에는 온열 기능이 적용돼 있고 다리 길이 조절, 슬라이딩 설치 구조, 프리미엄 피유 소재 마감 등 고급 안마의자의 기본기도 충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컴포르테는 최대한 실패 없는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로 기능의 밸런스, 후기 신뢰도, 가성비 측면에서 매우 우수하다고 볼 수 있고, 반면 소노디아는 가격차는 조금 있지만 더욱 세밀하고 다양한 마사지를 원하거나 음성인식 등 스마트한 기능까지 함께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로 기능이 많고 조작이 편리해야 만족감을 느끼는 사용자라면 소노디아 모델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디프랜드의 팔콘 안마의자입니다. 원래 정상가가 삼백오십만 원으로 제법 가격이 나가는 프리미엄 제품임에도 타사 제품들과 확연하게 구분되는 양다리의 독립구동 방식이 적용되어 작년부터 올해까지 꾸준히 판매량을 높이고 있는 대표 모델인데요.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전례 없는 십칠 퍼센트 할인율에 쿠폰 할인 십만 원까지 추가 적용되어 이백구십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데, 여기에 카드 할인 칠 퍼센트인 이십만 원까지 추가 적용 가능해지면서 최종가 이백칠십만 원이라는 역대급 가격에 바디프랜드의 최신형 프리미엄 안마의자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할인 행사는 기간이 짧게 진행되는 만큼 지금 당장 영상 아래 구매 링크부터 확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디프랜드 팔콘 안마의자는 기술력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제품으로 이 모델의 핵심은 단연 엑스디 포디 마사지 모듈인데요. 마사지볼이 상하, 좌우, 앞뒤로 입체적으로 움직이며 사용자의 체형을 따라 정밀하게 안마를 진행합니다. 기존 쓰리디보다 한층 더 진화한 시스템으로 안마 강도는 영부터 오 단계까지, 안마볼 간격도 영부터 삼 단계까지 세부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자 개개인의 체형과 선호에 따라 맞춤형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바디프랜드 팔콘의 가장 독창적인 기능 중 하나가 바로 로보워킹 테크놀로지인데요. 이 기술은 단순히 다리를 펴고 접는 스트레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마의자가 마치 걷는 듯한 리듬으로 하체를 움직이며 유연하게 풀어주는 구조입니다. 중장년층 사용자에게 특히 유용한 이유는 분명한데요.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의자에 오래 앉아있거나 집안일이나 운전으로 무릎과 종아리에 부담이 쌓인 분들에게 하체 혈류 개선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종아리와 무릎 뒤쪽을 부드럽게 굽혔다 펴주는 동작은 근육을 강하게 압박하지 않으면서도 실제 걷는 동작과 유사한 자극을 제공해서 실내 운동 효과를 가볍게 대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요즘 다리가 자주 붓고 무거워하시는 부모님이나 걷는 게 예전만 못해서 운동이 꺼려져 하는 분들에게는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일상 속 회복 루틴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강화된 안전감지 센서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안마 중 사용자의 신체 상태나 위치를 실시간으로 인식해 압력을 조절하거나 작동을 멈추는 smart sensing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다리나 팔이 에어백에 과하게 눌릴 경우 자동으로 압력이 줄어들어 부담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신 서른여섯 개 에어백으로 구성된 에어 마사지, 허리와 종아리 온열 기능, 무중력 reclining, quick dial, 엘시디 리모컨, 블루투스 스피커, 유에스비 충전 포트까지 다양한 부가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사용자에 따라 총 스물일곱 가지 자동 마사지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어서 릴렉스부터 활력 회복까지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디프랜드답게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무려 오 년으로 제공된다는 점도 팔콘 모델의 큰 메리트입니다. 장기간 사용을 전제로 하는 안마의자에서 이런 사후 서비스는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만큼 제품의 내구성과 신뢰도에 대한 자신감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저렴한 구매 링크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영상이 쇼핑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